안녕하세요. 십이월 오일 아침 말씀 시간에 나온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 중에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이전에 우리 하나님의 전의 방을 맡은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연락이 있었으므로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 뜰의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아멘. 새 차를 구입해 운행하면 처음에는 부드럽게 잘 달립니다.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즉각적인 반응이 오고 승차감도 매우 뛰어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엔진 오일에 먼지가 쌓이고 부속품이 마모되면서 처음의 성능을 서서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운전자는 정기적으로 오일을 갈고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하며 꾸준히 점검을 통해 처음의 성능을 유지하려 합니다. 아무리 비싼 고급 차량이라도 관리하지 않으면 결국 고철덩어리로 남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점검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말씀 없이 기도 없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훈련 없이 지내다 보면 은혜는 희미해지고 겉모습은 신앙인 같아 보여도 실제로는 능력을 잃고 본질을 잃은 성도로 머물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은 바로 우리 신앙의 상태를 점검하게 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에서 백성들은 성벽 봉헌식을 올리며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성경은 하나님도 크게 즐거워하셨다고 기록할 정도로 온 백성이 은혜와 감격 속에 있었고 영적으로도 가장 뜨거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이어지는 십삼 장에서 느헤미야는 갑작스럽게 강력한 개혁을 단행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은 중요한 배경을 알려줍니다. 그때에는 내가 예루살렘에 있지 아니하였느니라. 느헤미야 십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이십 년부터 약 십여 년간 예루살렘을 개혁하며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왕의 부름을 받아 다시 바사로 돌아가게 됩니다. 문제는 바로 그 사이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잠시 자리를 비운 동안 백성들은 급속도로 타락해 갔습니다. 성전의 방 하나를 원수 도비야에게 내어주었고 레위인들은 생활이 어려워져 성전 봉사를 포기하고 생계를 찾아 떠나버렸습니다. 예배는 무너지고 성전은 방치되고 거룩한 구별은 사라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은 인간의 본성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사람의 악한 본성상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방심하는 순간 하나님을 떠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점검하지 않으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예배는 형식이 되고 기도는 의무가 되고 말씀은 부담이 되며 죄는 사소하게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느헤미야가 돌아와 보고 충격을 받았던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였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너진 모습을 보자마자 주저하지 않고 즉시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개혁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느헤미야는 백성들 앞에서 모세의 율법을 낭독합니다. 그 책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말씀이 낭독되자 백성들 안에 있었던 영적 문제와 죄가 드러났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이미 여러 민족들과 뒤섞여 살아오면서 문화적 경계선이 무너지고 영적 분별력도 흐려졌을 것입니다. 암몬 사람, 모압 사람과 섞여 사는 것이 그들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일처럼 여겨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율법 아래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것은 분명한 큰 죄였습니다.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즉시 반응했습니다. 섞여있던 무리들을 이스라엘 가운데서 분리한 것이지요. 바로 이것이 말씀으로 돌아가는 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기독교는 어둠에 빠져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같은 처방을 주셨습니다. 중세라는 긴 암흑기 속에 종교개혁자들은 항상 성경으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삶과 교회가 타락했을 때, 삶의 본질이 흐려졌을 때, 신앙의 회복은 언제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신약시대를 살며 구약의 율법적 제약은 많이 사라졌습니다.
음식의 규례도 민족적 구분도 더 이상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시대가 변하고 문화가 바뀌어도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그 말씀 안에 따라 살아가는 마음이며 하나님의 뜻을 우선에 두는 삶의 방향은 어떤 시대, 어떤 문화 속에서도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우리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개혁은 다른 곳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방향과 비전을 찾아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말씀으로 백성을 일깨운 느헤미야는 곧바로 개혁에 착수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느헤미야는 성전을 다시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행했습니다. 느헤미야가 바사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성전의 큰 방 하나를 도비야가 차지하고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성전 기물과 그리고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줄 곡물과 새 포도주를 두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방해하던 도비야가 당당히 그 방을 차지하고 있었으니 도비야로 인해 성전의 거룩함이 무너져 있었던 것이지요. 느헤미야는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도비야의 세간을 모두 성전 밖으로 던져버리고 방을 다시 정결하게 하여 성전의 원래 기능을 회복시켰습니다. 성전을 성전답게 만들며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렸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신약시대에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그곳은 돈을 바꾸는 자들, 제사용 짐승을 파는 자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표면적으로는 제사를 위한 준비처럼 보였지만 사람의 욕심과 이익이 성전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본래의 목적을 상실한 성전을 정화하신 것이지요. 이 사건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교회, 우리의 마음속 성전은 본래 목적을 잃고 있지 않은가? 미국에서 이민교회라는 특성상 교회는 친교의 장이 되기도 하고 정보의 장이 되기도 하며 서로를 도우며 교제하는 공동체가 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귀하고 필요하지만 교회의 본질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교회의 본래 목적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가 살아있으며 말씀이 선포되어 성령 안에서 성도들이 거룩함을 추구하는 귀한 장소인 것이지요. 그리고 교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집입니다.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되고 예배가 살아있으며 성전의 본질을 잃지 않은 이 교회가 우리 서문교회라 믿습니다.
그리고 바라기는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이 땅 모든 교회가 성전의 원래 목적을 온전히 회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가 단행한 개혁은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 절을 보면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받을 몫을 받지 못해 각기 자기 밭으로 도망갔다고 기록합니다. 레위인들은 제사와 예배를 맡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끊이지 않도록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되자 성전을 떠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예배 자체가 무너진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예배가 흔들리면 신앙의 기초가 흔들리고 예배가 무너지면 공동체 전체가 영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이 문제를 결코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레위 사람들을 다시 불러 모아 제자리에 세우고 예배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 결과 온 유다가 다시 십일조와 헌물을 성전 창고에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백성이 영적으로 무너져 있을 때는 예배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 느헤미야가 말씀을 붙들고 개혁을 시작하자 온 공동체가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돌아오고 예배가 회복되며 백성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구별되게 드릴 수 있는 행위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 중 가장 귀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가장 기본이며 가장 중요한 정체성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예배를 가장 소중한 가치로 붙들어야 합니다. 예배는 단순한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를 받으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세워지는 은혜의 자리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잠시 자리를 비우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죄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누군가 지켜볼 때만 유지되는 연약함을 드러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현실도 육신의 연약함으로 넘어질 수 있지만 우리는 느헤미야 시대와 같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영원히 변치 않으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홀로 남겨두시지 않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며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잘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설령 넘어지고 죄 가운데 흔들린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찔러 회개케 하시고 다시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동행함을 살 때 우리는 말씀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영적 개혁이 될 것이며 매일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라 믿습니다. 이처럼 날마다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으로 자신을 점검하며 예수님과 동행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느헤미야가 죄 가운데 있는 백성들을 보며 또 타락한 예배를 보며 개혁을 단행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말씀 앞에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마음 안에 도비야 같은 어둠이 자리 잡아 성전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예배의 본질을 흐리며 하나님의 향한 순종을 막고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믿음의 삶이 잠시의 열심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받은 은혜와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마음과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치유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두려움 대신 평안을, 약함 대신 강함을 주시어 속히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일터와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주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평강 안에서 늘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